이번 휴가는 우리나라 섬 중 한 곳인 굴업도라는 곳에서 보내기로 했어요. 굴업도까지 가려면 인천에서 덕적도까지 배를 타고 이동하고 다시 덕적도에서 굴업도까지 배를 타고 이동해야 합니다. 배를 따라 자유롭게 날아드는 갈매기들. 비록 날씨는 안 좋지만 풍경은 예술입니다. 드디어 도착한 굴업도. 정말 그림 같은 섬이네요. 굴업도는 처음 여기 온 사람들이 생계 유지하기 위해 척박한 땅을 일구고 야산을 개간하여 채소, 땅콩 등을 재배하면서 생활의 근거지가 되었는데 땅을 파는 일을 업으로 하는 곳이라 하여 굴업도라고 불렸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섬 모양이 사람이 구부리고 엎드린 형상이라 해서 굴업이라고 전해지기도 합니다. 이곳 굴업도에서는 조개를 캐서 해먹는 재미도 쏠쏠해요. 딱히 도구가 없어도 손으로 파면 나오는 조개들 덕분에 한 끼 식사가 충분하답니다. 이곳 큰 마을 해변 끝으로 들어가다 보면 개머리 능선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 이 길을 따라 약 오 분 정도만 올라가면 날씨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멋진 뷰가 보여요. 굴업도에서는 멋진 뷰도 좋지만 예쁜 사슴도 볼 수 있어요.
어디 있어?
굴업도 개머리 능선에 올라와서 보는 뷰 어떤가요? 정말 깨끗하고 예뻤던 굴업도 여행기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